안녕하세요. 지도 설정하기 교육을 진행하게 된 아임웹 사업성공지원팀 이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진행할 교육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아임웹 디자인 모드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숙박 숙소 사이트를 개설 중이신 분들, 홈페이지에 위치 안내를 좀 쉽고 깔끔하게 구성하고 싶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이뤄지며 지도 연결이 가지고 오는 장점과 필요한 이유, 그리고 기본 지도를 연결하는 방법과 구글 지도를 연결하는 두 가지 방법, 그리고 그 외 기타 방법들에 대해서 자세히 다뤄볼 예정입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서 아임웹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지도 연결 방식과 좀 활용하는 방법들을 좀 함께 알아보고 여러분의 홈페이지에 좀 꼭 맞는 방법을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령 숙박 사이트를 만들고 있다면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내 숙소가 어디에 있는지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거예요. 이 지도를 연결하는 것에 따라서 사이트를 방문하는 혹은 내 숙소를 방문하는 전환율이 크게 달라지게 됩니다. 이처럼 지도는 단순히 위치 안내를 좀 넘어서 고객으로 하여금 신뢰감을 줄 수 있는 방문 요소가 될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어떤 업종에서 지도 연결이 꼭 필요할지 그 부분을 한번 설명드리고자 해요. 먼저 소개할 유형은 바로 단일 지점 운영이 중심인 업종들인데요. 첫 번째인 병원, 의원, 한의원 같은 경우에는 고객들이 직접 방문을 해야 진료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래 정보들의 기재가 꼭 중요해요. 예를 들어 정확한 위치, 그리고 주차가 가능한지에 대한 주차 정보, 그리고 근처의 건물을 설명함으로써 고객들이 보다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노출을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헬스장, 뭐 필라테스, 학원과 같은 부분인데요. 이 업종의 경우에는 지역 기반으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도만 잘 노출이 되어도 가령 아, 우리 집 근처네 라고 하면서 관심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숙소, 캠핑장, 리조트입니다. 아무래도 예약을 좀 결정하는 부분에서 이 위치가 괜찮은지 혹은 근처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교통시설이 좋은지에 대한 부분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예약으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지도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 이 지도에 대한 부분을 단순히 텍스트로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지로 전달을 꼭 해주셔야 되는 업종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공방, 스튜디오, 체험형 공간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또한 고객이 직접 방문해서 직접 체험을 하는 작업을 받는 구조이기 때문에 가까운 위치인지 이런 부분이랑 교통시설에 대한 부분을 노출함으로써 실제 방문에 대한 부분을 좀 좌지우지할 수 있는 중요한 기준이 되게 됩니다. 이 업종에 대한 부분을 보게 되면 공통점이 있는데요. 바로 하나의 본점 혹은 운영 공간이 존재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 운영 공간을 기준으로 해서 고객이 직접 방문을 진행하는 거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단일 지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지 내역을 지도 연결을 진행함으로써 신뢰감을 줄 수 있고 방문을 유도할 수 있는, 방문을 책임질 수 있는 핵심 도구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다건지도, 즉 여러 위치를 한 번에 보여줘야 하는 업종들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게요. 첫 번째 대표적인 예는 바로 프랜차이즈 카페나 브랜드 매장입니다. 아무래도 전국에 여러 매장이 존재한다면 지점별로 위치 소개가 필요하겠죠. 그래야 고객 입장에서는 그 지점 위치를 보고 고객의 입장에서 가장 가까운 지점을 빠르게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이때 지도에 각 지점 정보를 좀 표시해 주게, 되, 표시해 주게 되면 이 브랜드를 좀 믿을 수 있겠구나라는 인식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국적으로 좀 배송이 가거나 하거나 혹은 오프라인 픽업이 가능한 쇼핑몰에 대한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 고객이 주문을 하고 직접 제품 수령이 가능한 구조라면 각 지역에 픽업 가능한 센터, 지점에 대한 부분을 노출하거나 혹은 오프라인에 대한 매장 위치를 지도에 노출하게 되게 되면 훨씬 편리하겠죠. 그리고 마지막은 복수 진료과가 가능한 병원 그룹입니다. 여기서 첫 번째 단일 업종과는 달랐던 부분은 어떤 거냐면 단일 업종은 저희가 단일 지도, 하나의 지도로만 진행했을 때는 피부과, 성형외과, 내과와 같은 하나의 진료만 진행을 했었던 병원이었다면 지금 이 부분에서는 같은 병원 그룹 안에 여러 진료 과목이 존재하고 과목마다 건물이 다르거나 층이 다르거나와 같은 위치가 분산되어 있다면 이 부분을 건물별로 지도를 좀 따로 노출해주는 구조가 훨씬 더 친절한 부분이 되게 되겠죠. 이처럼 다건 지도가 좀 필요한 업종의 경우에는 고객이 직접 이 자신의 위치와 상황에 맞는 부분을 확인을 하고 선택해야 된다는 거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도 구성 같은 경우가 첫 번째 저희가 알아봤던 부분에 비교해서 훨씬 더 좀 유연하고 훨씬 더 유연하게 설계가 되어야 하고 아무래도 여러 지점을 좀 노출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고객에게 길 찾기를 좀 안내해야 된다는 부분 자체에서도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여러 지도를 한 화면에 노출을 하거나 혹은 뭐 버튼, 링크 버튼 등으로도 노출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왜 지도 연결이 정말 필요한지 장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다뤄보자면 첫 번째는 일단 고객으로 하여금 신뢰감을 주게 됩니다. 위치가 구체적으로 좀 명시가 되어 있다면 아무래도 아, 이곳은 실존하는 사업체이구나 라는 인상을 주게 되고 더불어 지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텍스트 지도보다 훨씬 더 직관적이고 설득력 있는 증거가 되게 되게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방문 전환율을 높여줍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노출된 지도 자체에서 고객이 바로 지도로 연결이 되면서 길을 찾을 수 있게끔 형성해 놓게 된다면 고객이 행동으로 이어지는 전환점이 될 수가 있고요. 이 내역을 진행하게 되면 아무래도 방문에 대한 부분이 전환율이 올라가게 되는 거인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고객의 문의와 혼선을 좀 줄여주게 됩니다. 어, 가게 위치와 정보, 그리고 주차 가능 여부, 근처 시설 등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한 부분에 고객 문의가 생각보다 높아요. 근데 이 지도를 노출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해당 문의에 대한 부분이 해소가 되기 때문에 고객이 직접 파악할 수가 있게 되는 거인 거죠. 그렇게 되게 되면 고객 문의에 대한 비용도 절감되게 되는 부분을 저희가 효과성으로 볼 수가 있게 돼요. 이처럼 지도는 단순한 부가 요소가 아니라 고객의 행동을 좀 유도하는 진입 장치이자 어떻게 보면 브랜드 신뢰를 좀 높이는 시각적인 장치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제일 먼저 다뤄볼 기본 지도 연결 방법은 가장 기본적이고 간편한 이미지 지도 설정 방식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이 방식은 별도의 에이피아이 키 발급 없이도 매우 직관적으로 위치 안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디자인 모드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에게 특히 추천을 드리고, 추천드려요. 설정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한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자면 아임웹 사이트 내역에서 디자인 모드로 이렇게 접근을 하시고 그 다음에 플러스 버튼이 있어요. 일단 저는 위치 있는 부분으로 한번 이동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디자인 모드 쪽 들어가셨을 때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지도 위젯을 추가 진행을 해줄 거예요. 여기에서 지도는 단일 지도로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에서 오른쪽 클릭을 진행하시게 되면 설정 부분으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를 클릭을 진행을 해주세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이미지 지도라는 부분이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이미지 지도 아래쪽에 보면 이미지 형태의 지도로 웹페이지의 속도 자체를 방지해주고 속도 저하를 방지해주고 심플하게 이미지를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여기 아래쪽에 주소라고 적혀 있는 거 있죠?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주소 검색을 진행을 하시고 장소 검색을 진행해서 위치를 찾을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주소로 바로 이동하게 되게 됩니다. 이 방식은 에이피아이 설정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가령 예를 들어서 구글 계정이나 개발자 센터를 따로 접근하지 않고서도 아임웹 내에서 바로 지도를 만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 설정이 매우 간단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 잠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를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미리 보기까지 한번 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런 형태로 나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단점이 있다면 확대 기능 혹은 축소에 대한 부분을 지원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을 좀 참고하셔서 진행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뭐 병원, 공방, 뭐 스튜디오처럼 주소는 하나지만 위치 안내가 정말 중요한 업종이다 라고 한다면은 간편하게 위치 정보를 시각화할 수 있는 부분으로는 훌륭한 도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앞서 보신 이미지 지도 같은 경우는 외부 설정 없이 좀 주소 입력만으로도 매우 간단하게 위치 정보를 만들 수 있다는 부분에서 좀 간편하게 진행할 수가 있었다면 아무래도 아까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지도를 좀 확대하거나 축소하거나 혹은 길 찾기 같은 부분이 기능이 좀 지원되지가 않는 부분이 있어요. 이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구글 지도 기능을 통해서 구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구글 지도를 연결하는 방법은 두 가지 방식으로 만들 수가 있는데 살짝 생소하실 수 있지만 좀 하나씩 따라오시면 무리 없이 연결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먼저 소개해드릴 방법은 구글 지도 내에 이 공유라는 부분을 이용해서 코드 위젯을 활용해서 지도 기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 방식은 구글 자체의 이 공유라는 기능을 활용해서 에이피아이 키 설정 없이도 간단하게 지도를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먼저 진행하기 위해선 우선 구글 지도 사이트 내역을 먼저 접근을 진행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처럼 구글 지도 사이트를 들어가시고 여기에 지도 검색에서 사이트명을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지금 아임웹이라는 부분으로 입력을 했던 부분이 있어서 바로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지도 내역이 확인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 이 위치가 보이면 여기 공유라는 글씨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지도 퍼가기라는 글씨를 이동을 진행을 해주시고 이쪽에 에이치티엠엘 복사 기능을 활용을 해주시는 거예요. 여기 진행을 하실 때 하는 방법에 대한 부분은 저희 아임웹 가이드 쪽 보시면 페이지에 구글 지도 삽입하기 에이피아이 설정 불필요라는 가이드가 있으니까 이 방법 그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보면 일단 여기 일 단계 구글 지도 embed 코드 복사하기라는 기능으로 지금 진행을 했어요. 보시면 아까 검색을 진행을 했고 여기에 공유 내역을 클릭을 한 다음에 지도 퍼가기 내역을 진행까지 했던 거를 보실 수가 있죠. 그러면 지금 이와 같은 형태가 만들어졌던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아까 코드 위젯이라는 부분을 제가 만들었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그 코드 위젯에 우리가 아까 복사했었던 이, 이 에이치티엠엘 이 복사 기능을 그대로 가져와서 붙여넣기 진행을 해주시는 거인 거예요. 이 내역을 코드 위젯을 했었던 부분으로 보여드린 다음에 여기 코드 설정이라는 글씨가 있어요. 이걸 클릭을 해주시고 이쪽에 그대로 붙여넣기 진행을 해주시면 끝입니다. 그리고 지도 자체를 조금 가로로 확장해서 보여주고 싶다라고 하시면 오른쪽 클릭을 진행을 하시고 여기에서 가로 영역을 이렇게 확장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추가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아까 저희가 공유하기 기능을 진행했을 때 여기 보시면 이와 같은 높이를 조정을 하거나 넓이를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내역에서 이 부분과 이 부분에 대한 수정을 진행하시게 되면 지도에 대한 부분, 너비나 높이를 수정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이 기능을 이용하시게 되면 여기서 백 퍼센트라는 부분을 변경하시게 되면 화면 너비 자체도 자동으로 확장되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내역을 어떻게 변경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잠깐 보여드리자면 아까 만들었던 이 코드 위젯에서 오른쪽 클릭 진행하시고 코드 설정 쪽 들어가시게 되면 이 내역으로 보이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 저는 너비가 육백으로 설정되어 있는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이거를 육백이 아니라 백 퍼센트로 변경 진행을 하시게 되면 화면 너비에 맞춰서 자동으로 확장되는 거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저장을 누른 상태에서 미리 보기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런 형태로 만들어지는 거인 거죠. 보이시죠? 여기서 이렇게 지도가 축소되고 확대되고 등을 보실 수가 있어요. 더불어 여기 오른쪽, 여기 좌측 쪽 보면은 여기 길찾기라는 그 기능이 지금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 부분을 누르시게 되면 구글 지도로 자동으로 이동되게 되면서 고객이 본인의 위치를 설정하고 해당 위치에 대한 부분으로 길을 찾아서 갈 수 있는 부분까지도 연결되게 되기 때문에 처음에 제가 알려드렸던 이미지 지도 기능에서 좀 아쉬웠던 부분을 해결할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설명드릴 기능은 바로 지도 위젯 기능을 활용해서 구글 지도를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에이피아이 설정 없이 만들었다면 이 지도 위젯 기능을 통해서 만드는 부분에서는 에이피아이를 설정해서 구글 지도를 가져오는 부분인 거예요. 연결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이전에 안내드렸던 이미지 위, 이미지 위젯 그리고 코드 위젯에서는 지도 위치를 표시하는 이 마커에 대한 색상을 변경할 수 없었다면은 예를 들어서 이 기능이요. 이 기능을 설정할 수 없었다면 이 지도 위젯 기능을 통해서는 해당 색상을 변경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스타벅스와 같은 초록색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는 사이트라고 한다면 이 색상을 초록색이라는 부분으로 변경할 수가 있는 거인 거죠. 참고로 해당 방식 같은 경우는 단일 지점뿐만 아니라 여러 개의 지점을 가지고 있는 사이트들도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프랜차이즈 매장 지도 제작에 제일 적합한 기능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로 이제 알려드릴 기능이 바로 제가 앞전에 설명드렸던 프랜차이즈 기능으로 만들 수 있는 지도 게시판 기능이에요. 예를 들어서 지도 게시판 같은 경우가 뭐 전국에 열 개 이상의 매장을 가지고 있는 카페 브랜드다. 혹은 지점별로 진료과가 다른 병원 그룹이거나 뭐 지역 거점을 매장을 두고 있는 쇼핑몰이다 라고 한다면 단일 지도만으로는 고객에게 위치 정보를 좀 제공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때 이 지도 게시판 위젯이라는 부분을 통해서 각 지역의 지점을 한 번에 보여줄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도 게시판을 사용을 하시게 되면 앞전에는 지도만 보여주는 위치 정보만 진행을 했었다면 해당 기능을 통해서는 지점에 대한 위치, 그리고 관련된 연락처, 그리고 운영시간 등에 대한 부분도 노출을 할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또한 해당 기능을 활용하게 됐을 때는 여러 지점을 좀 한 장의 지도로 간단하게 깔끔하게 시각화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 기능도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바로 지도 활용 방식에서도 조금은 간접적이지만 실제 방문 전환에 꽤 효과적인 방법인 버튼 위젯 기능으로 알려드리려고 해요. 보시면 이런 기능입니다.
어, 카카오맵 혹은 네이버 지도 길찾기 방법으로 좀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특히 이 방법은 모바일 사용자분들에게 매우 친절한 접근 방법을 제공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간단하게 이 버튼 하나만 클릭하게 되면 내 스마트폰에 있는 지도 앱이 자동으로 실행이 되게 되면서 길찾기 목적지가 좀 바로 입력이 되면서 안내를 실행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병원, 뭐 공방, 필라테스, 뭐 스튜디오와 같은 예약을 하고 실제 방문까지 이어져야 하는 업종이라면 이 버튼 하나가 실제 전환율에 꽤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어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자면 아임웹 디자인 모드 이렇게 접근을 하시고 여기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이쪽이 버튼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아래쪽으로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쪽에 플러스 버튼에 버튼이라는 기능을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 버튼을 오른쪽 클릭을 진행하시게 되면 버튼 설정 쪽 들어가서 여기에서 이제 이름을 변경 진행을 해주시는 거죠. 가령 예를 들어서 제가 카카오맵 연결하기 이라고 만들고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카카오맵이라는 연결이라는 기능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그리고 여기에 링크를 이제 카카오맵의 링크로 변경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카카오맵 링크를 변- 진행하기 위해서 당연히 카카오맵의 사이트로 이렇게 들어가 주시고 여기에서 이제 원하는 해당 페이지에 대한 주소를 입력해 주시는 거죠. 저는 아임웹에 대한 주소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죠. 여기서 클릭 진행을 했을 때 여기 보시면 공유하기 기능을 할 수 있는 이 유알엘 부분이 있어요. 이 유알엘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가져오고 여기에서 여러분이 링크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미리 보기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아래쪽에 카카오맵 연결이라고 제가 만들었던 버튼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걸 눌러서 여기를 들어가게 되면 해당 위치가 자동으로 픽스 처리되어 있고 고정 처리되어 있고 바로 연결되게끔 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간단한 버튼 하나만으로도 뭐 카카오맵이나 네이버 지도 혹은 구글 지도와 같은 부분으로도 버튼을 만드실 수가 있고요. 이 내역은 모바일로 사용하는 고객들에게는 되게 좋은 기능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보여드렸습니다.
이처럼 지도는 꼭 복잡하게 연결하지 않아도 사용자의 좀 행동을 이끄는 다양한 방식으로도 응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이 내용도 한번 참고해서 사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지도 연결은 단순한 위치 안내를 넘어서 고객에게 신뢰를 주고 방문을 유도하는 중요한 디자인 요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렸던 다양한 방식 중에서 여러분의 사이트의 기능이 좀 효율적인 방법을 한번 확인하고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도 더 좋은 교육 자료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